안녕하세요. 2020년 테일즈위버 패치 공지사항이 올라왔습니다. 이번 공지사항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공지사항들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2020년에 테일즈위버가 조금 바뀔 생각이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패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패치 내용은 크게 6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캐릭터 레벨 확장, 룬레벨 확장, 클럽 시스템 개선, 요새전 개선, 쟁탈전 개선, PVP 시스템 개선입니다. 정말 많은 게 변경이 되죠. 특히 눈에 띄는 거는 이제 클럽 시스템, 요새전, 쟁탈전, 그리고 PVP가 좀 눈에 들어오네요. 오랫동안 이제 이거를 기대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드디어 패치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첫 번째 캐릭터 레벨 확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캐릭터 레벨 확장. 기존의 300레벨이었던 레벨이 310레벨까지 확장이 됩니다. 그러면서 능력치도 300에서 310까지 증가가 되었고요. 추가적으로 능력치 강화, 능력 강화라는 패시브 스킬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머큐리얼 케이브 보스전에서 얻을 수 있고요. 먹을 확률은 희박하겠네요. 그리고 룬의아이들 칭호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룬의아이들 칭호 역시 상향이 되었고, 무엇보다 310레벨 8캐릭터를 만들게 되면 룬의아이들 5, all stat 11, 그리고 레어 확률 100%로 부캐 돌려쓰기 정말 좋은 칭호죠. 두 번째는 룬레벨 확장입니다. 룬레벨은 계정 레벨이라 보시면 되고요. 유사한 시스템으로는 메이플스토리의 유니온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니온하고는 조금 다른데 계정 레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룬레벨이 확장됨에 따라서 룬스킬도 개선되었고 변경된 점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역시 스페셜 스킬 심화 룬강화라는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런 스페셜 스킬들이 추가가 되는 이유는 게임 내 화폐를 좀 없애기 위함이에요. 이게 귀속 아이템이기 때문에 한번 구매를 하고 사용을 하게 되면 그 돈이 영영 사라지게 됩니다. 게임 내에서. 그래서 지금 아이템 가격 또는 화폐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졌는데 이거를 이제 화폐 가격 등 좀 아이템 가격을 좀 방어하기 위해서 스페셜 스킬을 많이 내는 것 같아요. 변경된 룬레벨을 살펴보겠습니다. 종류는 거의 비슷한데 이제 스킬 최고 레벨이 좀 올라갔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것만 보면 알 수 있죠. 속성이 최대 20까지 증가했어요. 속성 관련해서는 유튜브에 영상이 있으니까 속성 데미지 증가는 거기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최대 20까지 증가가 됐는데 원래는 10이었어요. 한마디로 룬레벨을 올리면 공격력이 증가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어 관련해서도 이제 사전계획이라던가 아니면 라이프 마스터 등이 좀 많이 효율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이 사전계획 같은 경우는 무delay 캐릭터, delay 없이 계속 스킬을 때려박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delay 때문에 어지를 좀 줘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사전계획이라는 스킬을 통해 가지고 이게 버그 없이 제대로 적용이 된다면 굉장히 효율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HP도 최대 20%, 2만까지 증가가 된다고 하니까 룬레벨 높으신 분들, HP 때문에 부캐릭 못 돌리셨던 분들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저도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조 룬스킬에서 바뀐 점을 좀 살펴볼게요. 보조 룬스킬에서는 용맹의 징표와 강태공이라는 스킬이 삭제가 되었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스킬 같은 경우 퍼센트지가 조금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바뀐 건 없고 수치만 좀 상향이 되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심화 룬스킬, 이게 중요하죠. 심화 룬스킬, 과연 우리가 연마를 써가지고 어떤 걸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가. 공격력 증가, 방어력 증가, 이동속도까지 증가가 됩니다. 야, 이동속도 증가는 좋은데요? 체력 증가, MP 증가, SP 증가. 와, 심화 룬스킬 같은 경우에는 계정 공유겠죠? 이거는 정말 인기가 많은 스킬이 될 것 같아요. 계정 내 모든 캐릭터가 공격력이 증가하고 이동속도가 증가하고 체력이 증가한다고 하면 저라면 엄청 비싸지 않는 이상 좀 구매를 할 만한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세 번째, 클럽 시스템 개선. 기존에 30레벨이었던 클럽이 40레벨까지 증가가 되면서 최대 100명이던 클럽원이 최대 300명까지 확대가 되었습니다. 즉 이제 부클럽이나 그리고 인원이 많아서 클럽원을 못 받았던 대형 클럽 같은 경우에는 다수의 클럽원을 끌어모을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되면 대기업만 살아남아요. 중소기업들 죽어납니다. 이제 클럽 가입 못했던 분들이 대규모 클럽으로 통합이 되면서 애매했던 클럽들이 좀 죽어나지 않을까. 특히 뒤에 있을 요새전이나 쟁탈전 때문에 아마 그 효과를 얻기 위해서 대규모 강세 클럽으로 옮길 거란 말이죠. 즉 이 게임도 중소기업 죽어나겠는데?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클럽 효과 및 신규 클럽 아이템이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 보이는 게 신규 클럽 효과 아이템들입니다. 기존이랑 크게 변경된 점은 없는데 여기 40레벨부터 쓸 수 있는 클럽 효과들이 옵션이 조금 더 좋죠? 조금 더. 근데 이게 조금 때문에 재분배가 바뀌고 아이템 설정이 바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럽 효과 굉장히 좋아진 것 같고요. 대신에 좀 이런 게 추가될수록 클럽을 가입해야 된다는 강요 조건이 좀 더 따라 붙겠죠. 그리고 두 번째, 클럽 포인트 상점 아이템 변경. 아이고, 여기 레어 드랍률 근데 스승의 증표랑 중복이 안 되네요. 레어 드랍률, 경험치 이런 게 있는데, 와, 이것 때문에 이제 클럽 가입은 거의 필수가 되겠네요. 클럽을 가입하지 못한 자, 게임을 제대로 즐기지 못한다, 이런 느낌이 될 정도로 클럽 효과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제 세부적인 내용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고요. 저는 큼지막한 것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요새전 개선. 아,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자, 신청 조건이 변경되었는데 레벨 20에서 25레벨, 그리고 클럽 경험치 100만에서 1000만을 줘야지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내 몸이 관통됐는데? 자, 그리고 몬스터가 상향 조정되고 신규 아이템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홈페이지에 올라온 요새전 관련된 내용은 이게 전부인데, 사실 아직 글로만 적혀 있어가지고 이게 기존 요새전에서 그냥 똑같은 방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건지 지금 스펙에 맞게, 아니면 점점 개선이 될 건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요새전이 패치를 통해 가지고 클럽 시스템이 좀 추가가 된다는 점은 반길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쟁탈전 개선. 쟁탈전은 지금 테일즈위버에서 가장 최상위 컨텐츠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클럽끼리 이제 다투는 경쟁 시스템이고요. 변경된 사항은 차순위 보상 및 이제 신규 보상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스, 쟁탈전에서 나오는 베레시스 처치 보상이 감소가 되었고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상향이 된다고 합니다. 그건 왜냐면 예전에 나왔던 쟁탈전인데 아직도 예전 난이도로 계속 유지가 됐는데 지금 난이도에 맞게, 지금 아이템 수준에 맞게 상향 조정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도박 NPC, 디닐이라던가 이런 친구들 있죠. 제 유튜브에서도 예전에 많이 다뤘었는데 이런 도박 NPC를 통해 가지고 얻을 수 있었던 쟁탈 수익이 70%까지 감소가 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시드 풀리는 걸 좀 막겠다 라는 취지로 보입니다. 자, 공지사항에 나와 있는 거는 이제 1위부터 3위까지 보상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원래는 1위만 주어졌던 쟁탈전 보상인데 1위에게는 신규 날개와 클럽 효과, 점령 시드 보상, 2위에게는 승자의 위험망토와 클럽 효과, 3위한테는 클럽 효과를 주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3위까지면 좀 도전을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대 베레시스 퇴치 부여되는 보너스 거리가 400m 하향 조정된다고 하는데, 베레시스는 쟁탈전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면 뭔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에 쟁탈전 관련된 영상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변수를 많이 줄여가지고 난이도를 상향하겠다, 좀 밸런스를 맞추겠다, 운빨 요소 삭제하겠다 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죠. 마정석 개수 70% 누적 하향 조정. 여섯 번째, PVP, PK 개선. 과거에 도플갱어의 숲 PVP 시스템을 즐겼던 테일즈위버 유저분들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PVP 시스템 같은 경우는 2016년도 라르사 패치, 즉 극한 패치 때문에 패치가 되었어요. 왜냐면 데미지 제한치가 풀리게 되면서 캐릭터가 한 방에 죽어나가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예전과 같은 스릴을 느낄 수 없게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PVP 시스템은 거의 사장됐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번에 요새전 패치와 함께 PVP 시스템도 개선이 되면서 PK 시스템을 좀 살리려는 의지가 보입니다. 그래서 최대 데미지 제한, 고정 회피 제한, 스킬 및 아이템 회복량 제한, 그리고 랜덤 옵션 발동 제한을 통해 가지고 과거의 PVP 시스템과 아주 유사한 시스템으로 변경을 하려는 의지가 보입니다. 이번 패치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시드 풀리는 걸 어느 정도 막겠다. 그 내용을 알 수 있는 건 연마 강화, 그리고 쟁탈전 수익금과 관련해가지고 시드 풀리는 거를 막을 수 있는 어느 정도 완충제 역할을 할 의지가 보이고요. 두 번째는 요새전 및 PVP 시스템을 개선을 통해가지고 PK 시스템을 좀 어떻게 살리려는 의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PK 시스템이 살아나면 이제 PVP 즐기는 유저분들이 돈을 투자해가지고 아이템을 맞추고, 그러면 점점 시장이 활성화되고 시드 값어치가 다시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결국엔 두 개 다 합쳐가지고 게임 내 화폐가 풀리는 거를 막아보겠다라는 취지가 좀 보입니다. 그리고 아이템을 맞춤으로써 좀 즐길 수 있는 컨텐츠도 추가를 할 의지가 있으니 너희들, 유저들, 우리들의 개돼지가 되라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테일즈위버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욕심을 낼 만한 컨텐츠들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나름 좀 색다른 재미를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